이쪽이.
안녕하세요. 아무도 안 계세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다시 할게요.
아, 엄마 들어가.
큐!
아, 엄마 들어가. 여긴 어디야 또? 여긴 어디야? 안녕하세요. 여기 뭐 사람도 없어? 아, 안녕하세요. 저 드레스 좀 보러 왔는데.
아, 안녕하세요, 신부님.
네네.
어서 오세요.
네.
아, 오늘 워킹으로 보러 오셨나요?
네, 저기 드레스 좀 보려고 왔는데 좀 보여주세요.
아,
저희 상담은 됐고 드레스 먼저 좀 볼게요.
아 우선 여, 그럼 드레스를 먼저 보고 상담할까요, 신부님?
네, 그렇게 할게요.
그럼 이쪽으로 한번 한번 둘러보시고 말씀 나눌게요.
이게 단가요?
아니요, 여기 있는 게 다라니요. 저쪽에도 또 있어요.
아,
우선 천천히 한번 둘러보세요. 하나씩.
네.
그건 그 꽃은 컨셉인가요?
늦은가요?
저건 우리 브리의 신부님들만을 위한 해바라기이기 때문에 우리 브리의 신부님들만 쳐다본다는 뜻으로 저는 해바라기를 착용하고 있습니다.
음, 음, 어.
그래서 출근하다.